안녕하세요. 지연앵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어, 제가 직접 소개하려고 그래요. 이거는 문구사에서 천 원을 주고 천 원을 준 슬라임이고요. 이름은 벌꿀로 돼 있는 그, 그거고요. 이거는 제가 직접 학교에서 어제 축제를 하면서 만든 슬라임입니다. 어, 지금은 노란색을 보이실지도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오렌지 색깔이고요. 이거는 벌꿀인데 제가 향을 좋기 위해서 향을 넣다 보니 이렇게 변한 색이에요. 한번 만들어, 만져볼까요? 되게 물렁물렁하면서 쭉 잘 늘어나죠. 자, 그리고 이것도 너무 말랑말랑하고요. 여기다가 어, 식물성인 비누를 만들 때 넣는 글리세린을 넣고 또 색소를 타고 또 이 슬라임 같은 구슬 같은 걸 넣었어요. 예쁘죠? 어, 제가 입으로 이렇게 영상을 한 것도 있지만 또 여러분들과 함께 구독도 하고 재밌는 그런 거 하고 싶어서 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같이 재밌게 하고 또 제 친구도 영상을 한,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몰랐지만 오늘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어, 제 친구보다 영상이 먼저 올렸기 때문에 선배지만 어, 저는 응원을 해주고 싶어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 친구도. 아, 쭉 재미있나요? 너무 촉감이 말랑말랑하고 되게 좋고 또 시원하고 차가운 느낌이 있고요. 아이고, 오늘따라 실수하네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것도 시원하지만 이것 비해서는 좀 미지근한 정도인데 되게 다 시원해요. 쭉 늘어나고 제가 오래, 어, 처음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 그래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쭉.
자, 어떠신가요? 제가 만든 것과 문구사에서 산 액계 정말 재미 되게 되게 좋죠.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거나 사세요. 되게 그런데 슬라임이 보면은 가격이 좀 다 달라요. 이천 원 하는 것도 있고 삼천 원 하는 것도 있고 천 원짜리 하는 것도 있지만 저는 싼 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그러시잖아요. 근데 엄마들은 또 못 만지게 하지만 저는 이제 다 커서 그런지 엄마가 이렇게 크게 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나 엄마도 혼나시는 엄마가 없을 때 그때 한번 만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데 입으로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재밌게 해보려고 올리는 거고요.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지언앵두였습니다. 안녕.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바이바이. 뿅.